코스코에서 어제 산 생선가스인데 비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은 뭘 할 거냐면 어제 코스코에서 사온 이 닭가슴살로 아미 간식을 만들어줄 건데요. 만들어주기 전에 이 닭고기를 소독을 해줘야 돼요. 식초물에. 그래서 식초물에 닭가슴살을 담궈놓고 소독이 되는 동안 아미랑 산책을 나갔다 올 겁니다. 닭고기를 손질할 때 저는 이런 기름을 어느 정도 좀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간식을 만들어주거든요. 이거를 이제 야채랑 다져서 완자처럼 만들어가지고 줄 건데 짜잘한 기름들을 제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손질을 다 해줬고 이렇게 해놓고 저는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미 산책을 갔다 왔고 지금 식초물에 담궈놓은 지 한 시간이 조금 넘었거든요. 이거 물에 헹궈주고 바로 푸드 프로세서에 갈아서 이제 야채랑 섞어가지고 말려줄 거예요. 양배추랑 브로콜리도 같이 넣고, 양배추, 브로콜리, 당근 요렇게 세 개 넣고 갈아서 닭고기랑 섞어서 말려줄 거예요. 다 흘리고 있어, 다 흘리고 있어. 다 떨어뜨렸어. 아미가 야채를 정말 싫어하고 진짜 안 먹고, 얘가 입이 진짜 까다로워가지고 간식을 사오면 그거를 또 안 먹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새로운 간식을 시도를 잘 안 하고 항상 이제 먹는 것만 먹고, 새로 살 때는 안 먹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약간 전제 조건 하에 깔고 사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야채를 안 먹으니까 닭고기를 절키 대신에 야채 섞어서 완자로 만들어서 주기 시작했어요. 근데 또 야채를 크게 썰으면 아무리 고기가 들어가 있어도 잘 안 먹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짤짤하게 갈갈 해줍니다. 어, 밝은가? 판에다가 유산지를 깔고 야채 섞은 치킨을 넓게 펴줄게요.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아미.
잘 안 갈린 이 닭고기는 프로바이오틱스 섞어서 아미 줄 거예요. 아미 야식. <laughs> 야식? 간식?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코스코에서 샀던 다진 고기들로 라구 소스랑 그다음에 떡갈비를 만들어서 올려놓으려고 해요. 어제 토론토 갔다 오고 좀 약간 피곤해가지고 텐션이 떨어졌어요. 일단 먼저 양파를 다져줄게요. 제가 이 차퍼를 진짜 잘 쓰고 있는데 근데 한국 가면 더 큰 사이즈의 차퍼를 사려고요. 너무 작아요. 너무 짤끔짤끔 갈려요. 지금 고기가 대충 칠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거기에 지금 양파 네 개 반 썼어요. 이게 네 개 반에 그냥 다진 마늘 대충 넣고, 원래 다진 마늘을 더 넣으면 좋은데 마늘 까기가 귀찮아. 그냥 있는 걸로 대충 만들어줄게요. caramelize가 될 때까지 놔주겠습니다. 이렇게 큰 조각이 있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볶아지면서 숨이 죽기 때문에.
국도 사다가 한 번 더 부침개 해 먹어야겠다. 다진 돼지고기 있을 때.
어, 그러면 다진 돼지고기는 좀 남길게.
있다며.
많이 없어. 이거는 이제 라구 소스용으로 따로 빼놓고 소고기 이 대 일, 소고기 돼지고기 이 대 일 비율로
나 night evening 없던데?
섞어줄게요. 또 고기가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거의 진짜 리얼 볼로네제를 먹겠는걸? 고기를 이렇게 볶다 보면 이렇게 국물이 생기는데 저는 이게 조금 자작자작해서 사라지기 일보 직전까지 볶아주는 편이에요. 딱! 원래 여기에 이탈리안 소세지를 넣으면은 훨씬 맛있는데 얼려놨는데 못 찾겠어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아라비아따 소스가 좀 매콤하고 시즈닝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라비아따 소스로 대체를 하려고 그냥 아라비아따 소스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꿀을 넣어줄게요. 좀 새콤한 맛이 싫어서 새콤한 맛도 잡아줄 겸 좀 단맛도 추가해줄 겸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킥은 바로 요 아이예요. 하발티 할라피뇨 치즈인데 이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맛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썰어서 넣어줍니다. 이걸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이 치즈 맛만 강해져서 일단 반 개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 치즈들이 들어가면서 소스가 좀 꾸덕꾸덕해질 거예요. 오레가노랑 생강 파우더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오레가노 향을 좋아하는데 저희 엄마는 오레가노 향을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 취향에 따라서 적당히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마무리 치즈로 모짜렐라를 좀 넣어줄게요. 요 칠리 페퍼 조금. 양념은 간장 백 개, 양념장 부어줄게요. 떡갈비 공장 끝!